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칠십일 쪽 단원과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자, 앞에 단원과제에 대하여 다음을 해결해야 보자 그랬어요. 근래소득세 부과의 불합리한 면을 보완하기 위하여 국세청에서는 누진공제 방법을 사용하여 세금을 부과하고 있어. 오른쪽 표와 같이 과세 표준 금액에서 누진공제 금액만큼을 빼서 세액이 급격하게 변화하지 않도록 하고 있어. <clears throat> 과세 표준 금액을 엑스만 원, 세액을 에프엑스만 원이라고 그럴 때 물음에 답하여라고 그랬어. 자, 제일 처음에 함수 에프엑스를 이 표를, 표를 보고 그리라고 그냥 구하라 이 소리였지. 맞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봐봐. 천이백만 원 이하야. X가 지금 의미하는 게 뭐냐? X만 원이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 봐봐. 그때의 세액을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자, 천이백만 원 미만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X가 천이백만 원 미만일 때 그때의 세율은 육 퍼센트라고 그랬으니까 어떻게 놔야 돼? 백분의 육 엑스 이렇게 놔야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 다음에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하래. 그럼 여기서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하일 때는 뭐라고 그랬냐? 세율이 십오 퍼센트면서 누진 공제가 백팔만 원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세율이 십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십오 엑스에다가 누진 공제라는 건 백팔만 원을 빼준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자, 자, 그 다음에 사천육백만 원 초과 팔천팔백만 원 이하래. 그러면 사천육백만 원 초과 팔천팔백만 원 이하야. 이때는 세율이 얼마야? 이십사 퍼센트야. 백분의 이십사 엑스에 누진 공제가 K만 원이니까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오케이? 그 다음에 X의 범위가 팔천팔백만 원 초과 삼억 원 이하냐? 어떻게 돼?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이렇게 돼버리네. 이해합니까? 아, 팔천팔백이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공이 몇 개 붙어야 되냐? 네 개만 써주면 되겠네. 팔천팔백만 원 삼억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그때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삼십오 엑스에 자, 누진 공제가 사백구십만 원이니까 마이너스 사백구십 이렇게 하면 되겠지? 우, 그 다음에 삼억 원 초과 삼억 원 초과일 땐 누진 공, 세율이 삼십팔 퍼센트, 백분의 삼십팔 엑스에 마이너스 구백. 이게 에프엑스네. 이해 갔죠? 네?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이 번 문제가 뭐라고 그랬어? 에프엑스, x는 천이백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조사하라고 그랬어. 그럼 천이백일 때, 여기 봐봐. 여기하고 여기를 봐야 된대, 소리지. 네? 여기다 천이백 넣으면 어떻게 돼? 백분의 육 곱하기 천이백은 어떻게 되냐? 지워지면 칠십이지. 맞죠? 여기에다가 천이백을 넣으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백분의 십오 곱하기 천이백 마이너스 백팔이죠. 지워지면, 자, 십오 곱하기 십이는 어떻게 되냐? 삼십에 일오일일에 백팔십에서 백팔을 빼면 뭐가 돼버려? 칠십이지? 칠십이하고 칠십이하고 똑같잖아. 그치? 그럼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오케이? 자, 에프엑스가 사천육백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K. 그럼 여기 봐봐. 사천육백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천육백이 여기 있고 여기 있다 이 소리지. 됐어요? 그러면 백분의 십오 곱하기 사천육백 마이너스 백팔이 여기다 사천육백 넣은 거 백분의 이십사 곱하기 사천육백 마이너스 K 얘랑 똑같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네? 자, 이것만 산수만 하면 돼. 그럼 K는 오백이십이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 알겠어? 자, 여기서 이 에프엑스가 세액이라고 그랬으니까 세액을 구하는 식이 밑에 나왔죠. 과세 표준 금액에다가 세율을 곱한다 해서 누진 공제를 빼준다는 거. 알겠지? 이해갑니까? 자, 칠십일 쪽 단원과제 보았습니다.